안녕하세요, 우리스타일입니다. 오늘은 피규어 잔디를 가지고 왔습니다. 피규어 잔디 보시면은 되게 얇게 되어 있고요. 보시면 폴리에스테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뒤에는 부직포 재질로 되어 있고요. 되게 얇아서 피규어라든지 장식품, 레고 같은 거 올려주시면 되게 좋고요. 장식 효과가 뛰어납니다. 그래서 한번 사이즈 3개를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. 한번 보시면은 제일 작은 거는 15cm 15, 30에 30, 그리고 70에 49cm입니다. 그래서 원하신 크기로 조그만 거 같은 경우에는 작은 사이즈에다 올려주시면 되겠고요. 큰 거는 중간 사이즈, 그 다음에 제일 큰 거는 좀 많다 하면 큰 사이즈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올려볼까요?
하고 있는 이런 소품 같은 거 위에다가 요 잔디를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. 한번 보시죠. 고고고.
지금 재단 후에 이렇게 지금 세팅을 완료하였습니다. 이상 우리스타였습니다. 바이바이.